안녕하세요. 휴양떠나기입니다. 벌써 제 차가 만 3년 되고 4년 차입니다. 그래서 3년 쓰는 동안 저희 차 궁금한 것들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차는 올해 이제 3년하고 보험료가 약 1년 거 제 부부가 아니고 우리 자녀까지 35세 이상 자녀까지 운전할 수 있게 하고 보험료가 한 48만 2천 정도 이 차가요. 그 다음에 자동차세가 이게 승용이기 때문에 1년분 선납이 한 49만 1,000원 정도 지금 선납했습니다. 그 다음에 제 차가 3년차, 4년차 되니까 벌써 이제 처음에 좋았던 것들이 한 3년 사용하다 보니까 약간 불편한 것도 있고 AS 받아야 할 것도 있고 이래서 저희들이 약간 리모델링도 했습니다. 그래서 리모델링 한 거 설명도 한번 드리고, 그 다음에 제 차 안에 무슨 전자제품을 쓰고 있는지 겸사겸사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는 추자도입니다. 여러분이 보고 있는 저 바다가 추자도입니다. 지금 여기는 추자도에 있는 모진리 몽돌 해수욕장에서 여러분한테 설명드릴까 합니다. 그러면 제 차 안에 무슨 전자제품을 쓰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지금 현재 제주 한 달 살기 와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몇 년 전에 두 달 살기도 했지만 살면서 뭐뭐 쓰고 있는지 한번 궁금한 사람도 있어갖고 제가 한번 뭐뭐 쓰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 차 살기 하다 보면 항상 필요한 냉장고 45리터. 지금 저희는 4년차 쓰고 있지만 이 냉장고는 아직 고장 나지 않았어요. 그래서 현재까지는 잘 쓰고 있습니다. 냉장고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이 TV, 이건 처음부터 달고 나왔던 거고요. 이 냉장고도 처음부터 있던 거고요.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는 저희들이 추가로 이제 했던 거지만, 저희들은 직화보다도 항상 전자레인지 데펴 먹는 걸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전자레인지. 그 다음에 요거 이제 가끔씩 쓰는 무시동 히터 고장 나든가 아니면 캠핑장에서 가서 전기 쓸 때는 정원 전기 히터 잘 쓰고 있습니다. 이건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주로 잘 쓰는 커피포트.
그 다음에 커피 믹스 머신 이렇게 있고요. 저희들은 이 다이 밑에 포타포티 쓰고 있고요. 포타포티 있고요. 그 다음에 차박하고 더울 때 제일 쓰는 캠퍼벤트. 이 캠퍼벤트는 저희들은 캠퍼벤트는 이 주차시킬 뜨거울 때 어디 산행 가고 이럴 때는 이걸 문을 열어놓고 캠퍼벤트만 열어놓으면 환기도 잘 되고, 또 문을 다 열기는 춥고 이럴 때는 이걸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스타렉스나 스타리아 쓰는 분들은 이거 캠퍼벤트 추천합니다. 정말 유익합니다. 이거. 환기시켜 양쪽 문 열으면 공기가 자동적이고 캠퍼벤트 쓰고 있고요. 저희들이 쓰고 있는 전기 제품은 무시동 히터 쓰고 있고요. 지금 맞도 그 다음에 전기장판 두 개 쓰고 있습니다. 따로따로. 그 다음에 아직까지 저희는 무시동 에어컨이 되고 있기 때문에 무시동 에어컨도 있습니다. 무시동 에어컨. 그래서 뭐 그 다음에는 뭐 우리 등 종류인데 이 정도면 저희들이 전기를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요즘 지금 4월이죠. 저희들이 제주 한 달 살기 와서 전기를 쓰다 보니까 아직 제주도가 춥더라고요. 그래서 무시동 히터는 안 틀어도 전기장판 두 개는 틀고 자요. 그리고 뭐 냉장고, 전자레인지 쓰고, 그래서 커피포트 쓰고, 그래서 하루 전기 쓰는 양이 평균 한 120A, 110에서 120A 요즘 쓰는 것 같아요. 저희들이 에어컨 안 틀고 그냥 전기장판 두 개 이렇게 하고, 저거 평상시 전자레인지, 저희들은 가스레인지 같은 안 쓰고요. 전자레인지로 돌려서 쓰기 때문에 한 120A 정도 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주도에서 있을 때는 이동거리가 있어서 주행 충전이 됐는데, 이 추자도 오니까 거리가 짧다 보니까 주행하는 건 없고 쓰는 건 있으니까 이렇게 좀 뚝뚝뚝 떨어진 건 눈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들이 리모델링 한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추가로 리모델링 저희들이 예전에 안 했던 거, 요거 선반, 요 선반 이렇게 돼 있고요. 요쪽도 선반했고, 예, 그래서 요 정도로 저기는 했어요. 그래서 요쪽은 선반을 했어도 이 공간 침상이 안 줄었어요. 여기는 그대로 요 공간 안 줄었고, 요쪽은 요 공간이 줄었어요. 좀 선반이 커서. 그래서 예, 수납함이 좀 커진 거죠.
뭐 특별한 거는 이제 전기는 거의 그 정도 쓰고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저희 저번에 소개시켰던 저희들이 이제 배터리가, 전기 쓰는 배터리가 처음에 나올 때에는 이 차량 하부에 있었어요, 배터리가. 그런데 저희들이 이제 뭐 여러 가지 여건상 제가 제 눈으로 배터리를 보려고 제가 침상 밑으로 배터리를 이전했습니다. 공사 리모델링한 배터리가 차량 하부에서 이쪽 침상 밑으로 왔습니다. 그래서 침상 밑으로 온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니, 안 했어.
예, 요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요게 전부 다 차량 하부에 있었던 것을, 예, 침상 밑으로 놨어요. 그리고 요만치 가운데 칸이 이제 수납 공간이 없어진 거죠. 원래는 여기가 다 수납했던 건데 요만큼 없애고 그 대신 제가 제 눈으로 배터리 상태를 볼 수 있고 언제든지 그 다음에 배선 같은 것도 더 조일 수 있고 이럴 것 같아서 제가 했어요. 이게 잘했는지 못했는지는 모르겠어요. 일단 저는 그런 뜻으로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배터리는 300, 300, 300 요 배터리입니다.
총 900.
총 900. 그 다음에 이게 한전 충전기, 요 인버터, 그 차단기 있고요. 그 다음에 주행 충전기, 이건 주행 충전기고요. 이건 APU. APU는 뭐 주행, 그 한전 걸 꽂으면 자동으로 내가 인버터 안 켜도 이게 돌아가요.
220.
220 쓸 때 한전 꽂아놓으면 한전 우선으로 들어가고, 처음에 캠핑카에서 나왔을 때는 없었는데 제가 추가로 이 공사하면서 이거 작업하면서 이걸 추가로 달았던 겁니다. 예, 15만원 정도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좀 제가 이렇게 아니다 놓으니까 일단은 방수는 효과는 있어요. 밑에 있을 때는 내 배터리나 뭐 기계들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했었는데 점검할 수도 없는데, 이번에 오니까 제가 수납 공간을 양보하니까 이렇게 다 내 눈으로 볼 수 있고 다음에 추가로 손으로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제 차는 이러다 보니까 환기구도 이렇게 이게 지금 환기구예요. 환기구. 이 기계실, 배터리나 뭐 주행 충전기, 인버터, 한전 충전기, 요 모든 거에 열나는 부분들을 환기시키기 위해서 이게 환기구입니다. 이게. 그래 요게 이번에 리모델링 한 겁니다.
기존에 차가 나올 때는 한전 충전 코드가 여기 있어요. 경유 요소수, 이건 한전 충전 코드인데 여기 따기가 좁고 그래서 불편해서 제가 공사하면서 추가로 여기다, 이게 한전 충전기예요. 이 코드를 하나 더 추가했어요. 그래서 기존에 있던 것도 사용 가능하고 요걸로도 한전 충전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추가한 공사 있고, 그래서 특히 한전 충전 자주 하는 사람들은 하나 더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. 특히 가스차 같은 경우는 이 차 나올 때 가스차는 저 밑에서 코드 맞추기 힘든데 요런 건 하나 제가 작업할 때 잊어먹지 마시고 한전 충전 잘하는 분들. 그 다음에 인버터 스위치가 이쪽에 있어서 항상 요 인버터 스위치가 사용할 때 불편했는데 인버터 스위치를 요거는 죽이고 이거는 안 됩니다. 죽이고 추가로 제 사용 빈도가 많은 저 앞뒤쪽에서 설치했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저 뒤에 있던 인버터 스위치가 불편해서 그쪽 건 차단하고 인버터 스위치를 이쪽으로 설치했습니다. 그래서 뭐 전자레인지나 기타 커피포트 사용할 때 인버터 스위치 올려다 저 뒤에 가서 했는데 여기다 해갖고 여기서 본인이 딱 스위치 끄고 220V 사용할 수 있고 저희는 이쪽으로 옮겼습니다. 내가 불편했던 거기 때문에 저 수정했습니다. 이상으로 제 차 3년차 사용 후기, 그 다음에 제 차에서 사용하는 전자제품 소개, 기타 보험료나 자동차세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